항상 평범했던 일상. 아이씨, 하, 하, 그만 부를래요.
삥뽕빵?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하나만 해.
아, 진짜
그만 따라하자 얘들아.
자, 아, 조용히 하세요.
뭘 따라해 이거 내.
주식전쟁 다주파. 주식의 가격이 총 일곱 번 바뀝니다. 알바를 하여 돈을 모아 주식을 사고 주식을 이용해 가장 큰 돈을 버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네. 자, 그리고 신문 배달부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다음 주식 가격에 대한 정보가 적혀있는 신문을 매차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신문의 종류는 두 개지만 각 두 개씩밖에 팔지 않습니다. 신문의 가격은 배달부의 기분에 따라 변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은 떡상과 떡락이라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떡상하면, 떡상 아이템은 떡상하는 거고요. 떡락하는 건 떡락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각 아이템은 한 차에 네 개까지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말은 떡상도 떡락도 합쳐서 네 개인가요? 하나당 네 개인가요?
어, 하나의 주식당 네 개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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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총 네 개의 주식이 있는데 그러면은 최대로 많이 쓸 수 있다는 게 열여섯 개인 거예요?
네네.
근데, 근데 떡상, 떡락 중복인 거죠?
네네네. 그거는 이제 확률로서 계산이 됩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끝입니다. 예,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아, 이게 또, 어, 앞, 앞을 볼 수 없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우승자가 나오는 게 좀 예측이 가지 않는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주님 진행해 주시죠.
맞아요. 제가 우승할 수도 있는.
네, 중요하죠.
네. 우선은 이 맵에는 총 네 가지의 알바가 있는데요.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버스킹, 지하철 공사, 예?
버, 버스킹이요?
버스킹?
여러분 아, 노래 좋아하시잖아요.
예.
그 말은 잘해주세요.
예.
삼식이랑 선행이가 좋아해요.
예.
네.
아?
그리고 택배와 청소 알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를 자유롭게 하실 수 있고요. 어, 다른 것들은 아이템을 캐거나 하는 거지만 버스킹은 유의하셔야 할 점이 노래가 끊기면 어, 돈을 받지 못합니다.
어, 잠시만요.
음.
어?
그러면은 세팅해도 되나요? 저 그 에코 마이크 있거든요? 저 버스킹.
아, 네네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아, 살걸, 아.
저도 구매해놨습니다.
저 버스킹 사실 저 버스킹 노래까지 지금 정해놨어요.
저 버스킹에서 주, 주식 안 사고 이거 나중에 가수로 데뷔해도 되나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아, 탈락입니다.
아 근데 기획사가 안 데려가요. 삼식님 기획사가 안 데려가요.
선행 죽인다.
자, 그러면은 제한 시간이나 이런 것도 다 공지가 되는 거죠?
네네. 그리고 아이템 사용하실 때는 딜러 방에 와가지고 교환소에 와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주식 거래도 모두 교환소에서 이루어집니다. 교환소는 한 명씩 입장 가능하니까 어, 표지판에 있는 설명대로 버튼이 있을 때만 누르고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뒤에 있는 아이템, 기본 아이템을 챙겨주시고요.
네. 근데 그 다주님 목소리가 좀 많이 떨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들켰네요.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니, 애들 요즘 왜 이래?
다시경입니다.
뭐야, 예, 예, 예.
다시경입니다.
어, 깜짝이야.
네.
와.
그러면 기초템 챙겨주시고요. 이제 통화방 저쪽으로 옮겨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각자 들어가 주시고요. 어, 서로
아, 예.
네.
통화는 정말 불가할 때 아니면은 멈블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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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아, 들리십니까?
들리죠? 제 목소리. 제 목, 예.
양띵님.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도 잘 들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들리세요?
예, 예. 예, 예, 잘 들립니다.
잘 들리세요?
예.
예, 들립니다.
거리, 거리 십으로 다 하셨죠?
제 목소리 들리요?
예.
티나, 티나. <laughs> 티나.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뭐라고요?
예.
저 끝에 있어서 안, 아무것도 안 들렸어요.
<laughs>
에, 뭐라고요?
본격, 모이세요, 모이세요!
예, 예.
예, 예, 예.
모이세요!
예.
삼생님!
예.
예!
삼생님! 모이세요, 모이세요!
아, 죄송, 죄송.
다들 가까이 붙으시고, 네, 다시 카운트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버스킹 준비했거든요. 오케이.
뒤에 기초템 다 챙기셨죠?
어, 아니요!
네.
예.
네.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자, 챙기고 모일게요.
방금이요.
예.
아, 맞다.
챙겼어요!
네, 다, 네, 다 모이세요, 모이세요.
예!
자, 그러면 카운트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또리, 아, 뚜, 아, one, 아,
네. 노래 부를 거예요.
뭐든, 뭐야, 이거? 이거 뭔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잡아지는데? 이건 뭐야, 교환소?
모르겠습니다.
아, 야, 얘 버스킹 한다!
열 살짜리 애처럼 말을 안 듣니 정말 웃음만 나와. 누가 누구 보고 아이라 하는지 정말 웃음만 나와.
이에요?
진짜 애는 양심이 없다. 미친 거 아니야?
아.
하게 되는.
야, 진짜 돌았나봐.
오케이.
왜 오케이예요? 제가 먹었는데? 아, 왜 때림?
진짜로 죽인다.
한 번만 더 때려봐. 한 번만 더 때려봐.
진짜 죽인다. 알아?
죽여봐, 죽여봐. 나 고소할 거야. 어? 어, 이거 살인 가능? 저 되면 바로 죽이러 갑니다. 사람 다 죽이러 갑니다. 고소요. 고소해, 고소할게요.
어, 쓰레기. 쓰레기도 알바 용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금방 나올 것 같은데, 콩이? 어, 다봉제약 다섯 개 사보자. 처음부터 사고 가자. 처음부터 사고 가면 뭔가 이득일 것 같으니까 처음부터 다봉제약을 다섯 개 사죠. 그리고 알바를 해서 다봉화 생명, 아, 여, 안녕하세요.
저기요?
네네. 한번 나갔다 들, 아니다.
저는
지금 안 보이, 안 보이는데 계신 거죠?
아, 네.
여보세요?
네, 저 있어요. 여보세요?
네네네. 뭐 사시겠어요?
저 다, 다봉제약 다섯 개요.
네네. 네.
어허. 음, 가져갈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 사러 왔는데요.
제 목소리, 제 목소리 들리죠?
예, 예, 예.
네네.
현재 주식 가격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읊어주실 수 있나요? 아, 옆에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명의 슬라임 주세요.
아, 쩡이전자 십만 원.
아, 잠깐만요.
명의 슬, 네.
아니요. 다봉제약 하나랑요.
네.
다주파 생명 하나 주세요.
네. 네.
옆에 있네요. 옆에 있었네요. 어, 근데 잠깐만요. 저거 진짜 쩡이고. 어, 이거 진짜 쩡이 코코네? 다봉이고? 다주파 생명.
네.
명의 슬라임?
인기 모델입니다.
아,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가져갔어요.
예. 오케이.
제일 보통 이런 거 컨텐츠 할 때 제일 꿀은 사실 광질이거든요. 광질이 돈을 또 랜덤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버는 편이라서. 아, 이거 어디더라? 그거가? 일단 광질하러 가자.
아, 나도 일 좀 취직 좀 해야 되는데 취직 좀 해야 되는데 이거 돈, 아, 돈 벌어야 되는데 돈 일해야 되는데.
그 소문?
아, 다들 일을 안 하고 다들 뭔, 뭔 소문이요?
그 소문 들었어요? 그 소문? 명의 슬라임이 곧 있으면 오른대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명의 슬라임이 오른대요. 명의 슬라임.
명의 슬라임 산다.
안 살까? 아, 근데 명의 슬라임 오, 오르면 또 배 아플 것 같은데. 그럼 일단은 광질을 해보자. 보니까 광질에서 만 원이랑 철광석이랑 만 원, 다 만 원이네? 아, 가격이 다 만 원이야. 나쁘지 않은데? 이게 이거 그건가? 이거 랜덤으로 바뀌는 거? 바꿔본다.
그 소문 들으셨어요?
무슨 소문이요?
명의 슬라임이 오른대요. 저 명의 슬라임 사러 갑니다.
어? 아, 이분 그거 사셨나 보네. 어, 뭐야, 이거? 상자도 있네? 파밍 이야기는 들은 적이 없는데? 오, 쓰레기. 와, 이거 돈이잖아. 개꿀인데? 아니, 벌써부터 그, 어? 시, 신문 배달부를 만, 오, 야, 이거 아무도 안 뒤졌다. 야, 파밍으로 내가 꿀 다 빤다.
오케이, 명의 슬라임 오른다는 소문 듣고 샀습니다. 뭐, 뭐야, 먼지 다 돈이자. 면, 먼지가 이거, 어? 다섯 개에 만 원이면은 이거 한 개에 이천 원짜리라는 건데, 현실에서도 개꿀이네.
저, 쩡이전자 하나요.
그냥 간지요. 제 간지요. 네.
예! 감사합니다.
좋았어. 정의전자 떡상 가자! 야, 인생은 이거지, 역시. 야, 한 방을 노린다. 야, 그 짜잘한 거 여러 개 사가지고 할 바에 나는 크게 노린다. 뭐야, 이건 우리 기지가는 그거고. 크게 크게 가야지. 그 짜잘한 거 여러 개 사가지고 분산 투자 어떻게 하냐. 아니, 다 털렸네. 분산 투자는 하지 않는다.
다봉제약, 어, 세 개랑요. 일단 세 개 주세요. 그리고, 어, 그리고 다중파 생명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네.
세 개요.
네.
그리고요, 다봉제약 세 개 더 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니 지금 사람들이 전부 다 명의 슬라임이 좋다는.
여보세요? 안 들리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또 안 보입니까?
괜찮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어, 명예 슬라임 하나랑 다주파 생명 하나씩 주세요.
네. 네.
음, 분산으로 간다. 나도. 안녕히 계세요. 아, 지금 개인적으로 쩡이전자 좀 사보고 싶긴 한데. 노래 한번 불러봐? 노래 한번 부르면 얼마나 돈 들어오는지 체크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 아, 내가, 아, 내가 노래 부를라 했는데, 아.
따라다따 온 I'm your man 알았다 오늘도 난 그대만 오늘도 아, I'm, 아 왜요?
부를라 했는데, 아. 너 왜 맞냐?
몰라, 나 노래 부르고 있는데 왜 때리세요? 억울하네? I'm, 아 이거 이거 안 쳐서 그래요? I'm your man.
설마 아직도 I'm your man?
생각해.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안 열매?
따라다따 오늘도 는 않아. I'm your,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아, 다른 알바 어디서 찾지?
오늘도 그대만 생각.
<laughs> 아, 나 버스킹 좀 이따 해야겠다. 일단, 일단 주식 사고 간다. 안녕하세요. 저, 그, 명의 슬라임 하나랑요.
네.
쩡이전자 하나 주세요.
네.
자, 제가 총 부은 돈은 십구만 원. 자, 쩡이전자, 다주파 생명, 다봉제약. 아, 그리고 만 원 있으니까 다봉제약 하나만 더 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네. 돈을 왜 가, 돈 왜 가져가지 않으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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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예, 돈을 가져갔네요. 죄송합니다.
돈, 돈을 가져가셨는데? 아, <laughs>
아, 드렸습니다. 드렸습니다. 아, 음. 야, 그래, 좋은 생각이 났다. 이거.
뭐 사세요?
음,
아, 씨, 만 원짜리 막 사야겠다. 일 분 사십 초 남았는데 좀만 더 돈 벌어서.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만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 아이씨, 아, 아, 그만 부를래요. 삼만 원. 아, 야 이거 뭐야, 바로 뺏긴 거야? <laughs> 대기하고 있었어요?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다따 오늘도 그대가 떠나지 않나. I'm your man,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다따 오늘도 난 오늘도 그대만 생각해. I'm your man.
아, 다봉제약이요?
네네네.
다봉제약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그럼 다홍제약 하나랑 다주파, 네, 하나랑 다주파 생명 세, 두 개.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만 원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얼마가 될까? <laughs> 본다, 본다. 다봉제약 가자, 가자, 가자! 다봉제약 너의 힘을 보여줘! 가자! <laughs> 우후! 우후! 명이슬라임 떡락! 다봉제약 떡상 가자!
어, 저기요, 저기요, 신문 배달, 신문 배달, 저 그 신문 살게요, 신문.
누구세요?
예?
신문 얼마에 사게요?
신문 산다고요?
신문 먼저 삼천 원, 삼천 원!
어, 이거 가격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신문이?
여러분,
시...
신문 삼천 원!
저, 저 만 원, 저 만 원, 저 만 원에 삽니다, 만 원에.
어, 십오만 원 주시면 드릴게요.
신문,
아,
아니,
신문,
일단 한 번
뭐라고요? 아니, 뭔 주식보다 신문이.
신문, 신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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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만 원 너무 비싼데? 야, 버리자.
저는 야, 일단 일단 경매부터 하죠. 저는 일단 만 원이요.
진짜 고급 정보인데?
저 만 원이요.
저 만 오천 원이요.
저 이, 저 이만 원이요.
만 원이요?
만 오천 원이요.
아, 근데 제가 가진 현금이 없어서.
저 이만 원이요.
저 이만 오천 원이요.
오,
저 삼만 원이요.
아, 너무 싸요.
저 이만 오천 원이요.
안 돼요.
저 삼만 원이요.
저 삼만 오천 원이요.
사만 원이요.
저 삼만 오천 원이요.
사만 원이요.
돈 더 벌, 돈 덜 벌고 오세요.
사만 원이요.
사만 원이요. 사만 원, 사만 원. 진짜 제가 뭐요? 제가 이번에 사, 사가지고 잘 되면은 내가 이거 절
진짜. 아, 거!
사만 원 주세요, 사만.
내가 이거
아, 이거 너무 낮아요.
아, 안 되겠다.
알았어, 알았어.
너무 가격이 낮.
돈 벌어올게요. 돈 벌을게요. 아씨, 돈 잘 버는 게 뭐가 있지?
오케이.
아!
아, 버스킹 자리 계속 있어.
어, 여기 택배하는 데다. 어, 누가 있는데?
아니면 다봉이 계속 떡상을 유지할 것인가?
오.
어쩐다. 이것은 나의 선택에 달렸구만.
내 생각엔 다봉이는 떨어지지는 않아.
아, 왜 왼쪽 오른쪽에서 말을 걸어? 히든 미션 뭐지? 주가는 관심 없다. 주가는 내 손에 달린 것일 뿐. 오, 야, 이거 돈 개잘 됐네? 뭐야?
야, 버스킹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주식, 주식 준다는데도? 정보 준다는데도? 와, 얘는 그냥
내일은 온거야 너, 어, 러브야 널 위한 노래를.
해바라기가
광장.
해봐라.
해바라기? 에이, 거짓말.
해바라기 십오만 원 판다! 해바라기 판다! 왜, 어떻게 봐? 저기요, 저 이거 중요한 정보 이거 샀는데 이거 뭐예요? 어디서 봐요?
아, 이거 교환소에서 보시면 됩니다.
알게 감사합니다.
어, 신문 양반.
네.
신문 얼마예요? 잉?
얼마? 얼마, 얼마?
한, 만 원?
음. 일단 천선 제시해보시오.
만 원.
아, 아, 안녕히 계시오.
정보를 만 원?
얼마, 얼마?
저랑도 해요.
일단은 보통, 보통 십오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긴 합니다.
에? 십오만 원에 거래를 한다고요? 정보를? 이 양반이 진짜 미쳤나, 이씨.
십오만 원?
야, 야, 루테야, 너 저 신문 배달부 믿지 마라.
야, 저 신문 배달부 개비싸.
야, 돈 처먹는다.
야! 배달부야! 배달부야! 얼마에 파니?
치지마, 치지마. 정보를 십오만 원이래.
와, 얘 비싸. 얘, 야, 니 주식 파, 주식 안 하고 신문 배달하지.
아, 근데 십오만 원에 어, 여러분들이 약간
얼만데?
그럼 하- 신문 배달 하, 하시면 되겠네.
아니, 기분 팔았는데 십오만 원이면 지금.
지금 기분 나 우울하니까 우리 오만 원에 하자. 어때?
아이, 됐어.
어, 근데 얼마, 얼마, 어, 최대 얼마까지 줄 수 있는데요? 얼마까지 줄 수 있는데요?
<laughs> 사실 지금 돈이 없어. 미안하다.
얼마까지 줄 수 있는데?
<laughs>
다주님, 혹시 교환소가 어느 교환소예요?
여기요.
아, 여기 교환소였어요?
네.
이거 맵.
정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듣고 계시죠?
예, 듣고 있습니다.
다음 삼 차, 네, 다음 삼 차 때
네.
명의 슬라임이 올라갑니다.
어! 알겠습니다.
일단 왜 안 나와? 돈 벌러 가야 된대. 됐다.
제가 뭔가 거짓구렁이 같, 거짓구렁이일 것 같아요. 팔렸다면서. 팔렸다면서 거짓말 치고 있네. 정보 판다? 아, 거짓, 거짓 정보 어떡해?
아, 여기 계셨네요, 여기.
아, 안녕하세요. 아, 정, 예, 뭐 정보 뭐 얼마에 파시는데?
양띵 여기 계셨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그 정보 저한테 싸게
예. 예.
삼만 원만 주세요.
삼만 원이요?
얘가 아니라 삼만 원을 주셔야죠. 예.
아니, 근데 만약에 그게 가, 거짓 정보면 어떡해요?
아니면 한 저 혼자 먹고.
아니, 그게 거짓 정보면 어떡하냐고요?
어, 거짓 정보, 예. 아니, 제가 근데 이거를 진짜라고 증명할 수가 없는 게, 제가 그, 바꿔가지고, 해바라기 바꿔가지고 나온 아이템 있죠.
예.
그거를 다주님이 가져가셨어요.
바꾼 아이템을요? 아, 보여줄 수가 없다고요?
예.
그거를?
네요?
정보를 보여줄 수가 없다고요?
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요. 그 종, 그 종, 정보는 무슨 그냥 종이였어요. 종이 그 아이템 갖다 주니까.
예, 예, 예.
그 종이를 이제 다주님한테 갖다 주니까 알려줬어요.
아, 그니까요. 그, 그니까 그냥 정보만 말해줬다 이 말이잖아요. 그쵸? <laughs> 아니, 제 목소리, 아, 제 목소리 안 들리시는구나?
그죠, 그죠. 정보만 말해줬다 이거죠.
멀어가지고. <laughs> 멀어서.
아, 그냥 디코로 할게요. 디코로 할게요, 이거.
아, 예, 예, 예.
아, 아, 들려요?
예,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이게 뭐냐면은, 그 정보, 해바라기를 갖다 주니까 무슨 그 종이 아이템으로 바꿔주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종이 아이템을 갖다 주니까 다주님께서 그 아이템 가져가시고 정보를 알려줬어요.
예. 어,
그래서 삼 차 때 이거로 지금 돈 벌 겁니다. 떼돈 벌 겁니다.
이거 어때요? 저한테 정보 알려주시면 저도 거기다가 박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거기로 이득 본 돈, 제가 정확하게 반 드리겠습니다.
이득 본 돈에 반해 주신다고요?
예.
진짜로요?
예. 아, 이거 되게 솔깃한 거 아니에요?
진짜죠?
아, 제가 다른 곳에 막 투자해가지고 돈 날리는 것보다 낫잖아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득 본 돈에 반 주시는 걸로.
예, 그게 진짜 사실이면 반을 따시는 거고, 만약 사실이 아니면 뭐 저는 잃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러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명의 슬라임이 삼 차 때 엄청 오를 거라고 합니다.
삼 차요? 지금 이 차잖아요.
예. 예, 다음 거 삼 차도 이제 바로 바뀌면.
명의 슬라임 오르는 거 확실합니까?
예, 명, 그 히든 미션에서 준 정보인데 명의 슬라임이 오른다고 말했습니다. 저 그래서 번돈 명의 슬라임 다 살 겁니다.
그러면요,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오십 퍼센트 좀 심했고,
아?
제가 특별히 진짜 고급 정보 같으니까 깔끔하게 이거 드리겠습니다.
뭐야?
오를 것 같은 명의 슬라임.
어? 어, 이거면 괜찮아요. 저 원래 삼만 원에 판다 하지 않았나?
어, 그래요? 어, 뭐 여튼.
예, 삼만 원에 팔아가지고 그 명의 슬라임.
아니, 아니. <laughs> 아, 근데 또 제가 좀 사기친 거니까, 예, 제가 뽀찌로다가 이만 원 더 얹어드릴게요.
예, 명의 슬라임 팔라고 한 건데. 아니, 오만 원에 주고 사셨다고요? 아, 게이득.
아, 이거 진짜신 거죠?
감사합니다.
아, 원래 오십 퍼센트면,
정보팜, 정보팜, 정보팜.
예? 이거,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도 안 팔려면은 이게 그 봉인값이라고 따로 필요하거든요.
예?
봉인값이 한 만 원 되겠는데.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한테 안 팔지. 근데 여기서 만 원 안 준다? 바로 지금 이제 광산 이거 팔고서 이제 다른 사람한테 다 팔 걸. 저거 다 버리고 다닐 거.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명의 슬라임을 다 산다? 그러면은 똑같이 가격 돈 버는 거죠.
아, 그래요. 제가 정보 샀는데 제가 팝니다.
근데 하지만 양띵님하고
<laughs> 이거 생각 못 하셨나봐요.
아, 이사, 아, 양띵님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예?
그냥 저희끼리 몰래 몰래 알고 있읍시다.
제가 이 정보 저 혼자 알고 있는데 인증으로 이만 원 받겠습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양띵님, 그냥 우리, 우리 둘만 먹읍시다.
아, 그럼 나 팔아야겠네.
우리 둘만 어때요? 우리 둘만 먹자.
예? 아, 그러면 입 다무는 값으로 만 원 주시던가요.
다른 사람. 아!
아, 아니면 뭐, 나도 팔아야지.
<laughs> 양띵님, 양띵님 이거 그럼 후회하시는 거예요. 이거 단돈 몇 푼 받고서 그거 다른 사람들 돈 다 벌게 해주면은 솔직히 다른 사람들 믿을 사람 누가 있어요? 다른 사람 이용해서 다른 사람.
아니, 저도 기분 좋게 이만 원 드렸는데, 근데 갑자기 만 원을 더 달라고 다른 사람한테 팔겠다고 먼저 말씀하신 게 누구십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그러면은 제가 아무 말 안 할게요. 이만 원 받았으니까 아무 말 안 하는 걸로 합시다.
알았습니다. 이거 저희만 이렇게 딱 아는 겁니다. 제
예, 저희, 저희끼리 명의 슬라임으로 대박 납시다. 저 지금 안 그래도 초반에 루테가 명의 슬라임 사라 해가지고 샀는데 지금 떡나겠거든요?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laughs>
이번에 올려, 지금, 지금 아직도 버티고 있어요, 지금. 이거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올려야 돼요.
그러면은
양띵님, 좀, 저 믿고 가보겠습니다, 양띵님.
예, 아, 잠깐만요. 진짜 누구한테 파는 거 아니죠? 이거 명의 슬라임 진짜 사, 진짜죠?
아, 저 진짜, 예, 저 진짜 아무한테도 안 팔게요.
예. 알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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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원 드렸으니까.
우리, 예, 우리 둘만 먹읍시다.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지금 어디 가시게요? 갈 데가 없잖아요.
저요? 저 그냥 여기 슬라임 사러 갔는데요, 이거?
예. 아, 슬라임 사러요? 마지막에 한 방에 사야죠. 그지? 어?
아니요, 저 먼저 가 있을래요.
뭐 이상한데?
<laughs> 아니, 저, 죄송한데, 저, 막 팔고 막 그러는 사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예, 예, 예.
와, 뭐야, 이거 돈 왜 이렇게 많이 돼?
어, 여기 있다. 야!
네.
아까 얘기했던 가격 그대로 그지?
한.
얘 뭐야? 십이만 원.
아, 십이만 원?
어.
십이만 원 주시겠어요?
어.
루태 형, 루태 형, 잠깐만. 루태 형, 잠깐만.
왜? 얘 얼마에 파는데?
형, 내가 이거를 알려주면은 나한테도 정보를 줘.
어.
내가 형이 진짜 손해를 안 보게 할 수 있어.
어, 일단 얘, 알았어. 이 사람한테 받아보고.
아니, 아니야, 형.
받지 말라고?
봐봐. 아, 이- 아, 확실하게 얘기해줘. 나한테 정보 공유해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초반이라 괜찮아.
나한테, 아, 나한테 육만 원 해준다 했어, 방금.
아, 그래? 야, 오만 원에 내라, 빨리.
봐봐.
칠만 원이라 했다. 칠만 원.
아, 칠만 원, 칠만 원이라 했다. 칠만 원.
칠만 원? 아, 그럼 오만 원에 하자. 야, 너 그거 알아? 네가 판 정보 삼식이가 삼만 원에 팔어.
어, 나 정보 안 팔았는지.
어?
신문을 팔았잖아. 신문은 정보가 아니야.
심, 아, 그래? 신문 못.
아, 신문 하나도 안 나갔는데.
아, 그래? 이 삼십, 알았어.
어.
<laughs> 커, 찌라시 잘못 뿌리고 있다.
자, 칠만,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자.
형, 형 진짜 알려줘야 돼. 내가 싸게 해줬어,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음, A, B 중에 골라봐요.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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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B.
비?
삐, 삐. 야, 보자. 야, 뭘까?
안녕히 계세요.
어떻게 보는 건데, 이거? 아, 우클릭이구나.
그거 우클릭.
야, 뭐냐?
나도 알려줘, 진짜, 형.
미리 보는 이천십팔 상반기 결산. 요즘 국민들은 너무 거-, 어? 야, 알았다.
뭔데, 뭔데?
너무 건강하대.
건강하게?
그런 건 생명이 안 오른다는 얘기 아니야? 아, 제약도 안 오른다는 건가?
생명, 생, 아니야, 봐봐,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